다음 키워드는 M의 공포입니다. 박사님, 저희가 경기 상황을 진단을 해볼 때 R의 공포다 아니면 D의 공포다 이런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 M의 공포, 이거 M은 어떤 뜻인가요?
예. 그렇죠. M의 공포는 처음이죠.
네.
예, 그렇습니다. 지금 세계 경제 상황과 관련해서 여러 각양한 형태의 공포가, 그러니까 이 economic phobia가 세계 경제를 강타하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요.
네.
M의 공포는 한마디로 우선 말씀드리면 저것은 M은 마이너스의 약자입니다.
네.
그리고 경제 지표들이 최근 줄줄이 마이너스로 떨어지고 있는데 이러다가 세계 경제가 공황으로 가지 않는가에 대한 그런 우려입니다. 현재 지금 마이너스로 떨어지고 있는 몇 가지 지표를 보면 우선 물가가 마이너스 돼 있는 나라들 많죠.
네.
그다음에 주가가 또 마이너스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 나라가 많죠. 특히 금리는 이미 일본과 유럽에서는 오래전부터 마이너스였습니다.
네.
거기다가 최근 성장률마저 이래 마이너스로 줄줄이 돌아서면서 M의 공포다 이러는데, 사실 M의 공포에 앞서서 D의 공포라는 게 있었죠.
네.
이 D의 공포는 디플레이션과 공포의 합성어인데, 이 물가 하락이 상당 기간 지속되는 거. 그러니까 M의 공포 중에서도 가장 무서운 게 물가가 계속해서 떨어지게 되면 아무도 생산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런 면에서 D의 공포에 대한 우려도 있었습니다.
네.
이 D의 공포에 앞서서 R의 공포도 있었죠.
네.
R은 리세션의 약자인데요. 이것은 미국 뉴욕 증시에서 나온 얘기죠. 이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되면, 그러니까 장기 금리가 단기 금리보다 낮아진다고 그러면 사람들이 미래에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미래 불안간에 경기가 리세션으로 갈 것이다. 이런 사실은 R의 공포, D의 공포, M의 공포가 서로서로 지금 영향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걸 이제 이 세계 경제 이 트리플 공포가 세계 경제를 짓누르는 그런 모습인데, 특히 그 중에서도 미중 무역 전쟁이 이 R의 공포를 만드는데 많은 일조를 했죠. 아무튼 이 M의 공포가 어떻게 확산될 것인지 아니면 극복할 수 있을 것인지 예의주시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세 번째 키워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